유대 철학자인 마르틴 부버는 그의 유명한 책 나와 너에서 다음과 같은 신비로운 말을 했습니다. 태초에 관계가 있었다. 그는 비유하기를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어머니 뱃속에서 어머니와 탯줄로 연결이 되어 있었다는 점을 예로 들어요. 탯줄이 있었기 때문에 엄마와 내가 존재할 수 있듯이 관계가 있어야 나와 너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영혼이란 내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너 사이에 있는 것이 영혼이다 그랬어요. 내 영혼을 아끼는 방법은요, 나와 너의 관계를 잘 돌보는 것이 바로 내 영혼을 아낀다는 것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은요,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 없는 예수님 자신을 생각하실 수 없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 역시 신랑 되신 예수님 없는 교회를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신인류요 새 사람이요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 부부들은 존경과 사랑으로 진정한 관계를 맺음으로 비로소 남편이요 아내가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기독교의 구원론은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교만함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섰기 때문에 반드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 되돌아가야 한다는 논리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순종이란 우리 자신을 잃어버리는 비굴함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되찾는 승리가 바로 순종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단순히 부모에 대한 계명 이상으로 교만의 반대인 겸손과 순종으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방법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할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의 자녀들은 우리의 자녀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자녀를 사랑으로 돌보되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돌보면서 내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아니라 주의 교훈과 훈계로 하나님 마음에 드는 아이로 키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나의 나됨은 그 누군가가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비열한 사람도 나와 그것이 아닌 나와 너로 대할 근거는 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이런 태도가 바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주께 하듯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남편이 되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아내가 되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부모가 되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자녀가 되어 보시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상사가 되어 보십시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부하 직원이 되어 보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을 가장 사랑할 때 다른 사람들을 더 잘 사랑하게 될 겁니다. 첫 번째 것을 첫 번째 위치에 놓음으로 다른 모든 관계들이 풍성해지는 진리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